안녕하세요, 베몽입니다. 자, 오늘은 다이소 haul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는데, 자, 이렇게 많이 샀는데 한 삼만 원 안 되는 돈으로 다 산 것 같아요. 역시 가성비가 좋죠. 그러면 하나씩 천천히 같이 뜯어볼게요. 자, 제일 먼저 소개드릴 거는 자, 이 매트인데요. 사실 얘가 어, 발매트인데 다꾸 할 때나 haul 영상 찍을 때 깔아놓고 쓰면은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장만해봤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여기 이렇게 문구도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은 제가 다이어리를 두 권을 샀는데 자, 이렇게 두 권을 샀습니다. 이거는 육십 유선 노트고 얘는 제본 다이어리로 얘도 유선 노트예요. 얘 먼저 한번 까볼까요? 얘는 총 세 타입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흰 속지가 좋아서 얘로 구매를 했고요. 표지도 나름 스크랩 다꾸한 것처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덱스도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어, 신기하네. 줄이 생각보다 진하게 되어 있어요. 연한 게 아니라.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런 식으로 날짜 쓸 수 있는 칸도 따로 있고 뒤에는 지퍼백도 하나 있네요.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친구. 얘는 총 두 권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표지가 다른 친구들 두 권이 들어있는데 얘도 표지가 되게 이쁘죠? 음. 보면은 얘는 좀 연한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노트랑 비슷하죠? 저는 이 표지가 마음에 들어서 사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이어리는 이렇게 끝이고, 사실 너무 유명한 마테죠? 근데 전 아직 구매를 안 했어가지고 다른 건 다 샀는데 얘만 안 샀더라고요. 그냥 어디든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마테입니다. 색깔이 쨍하지 않고 약간 파스텔 톤이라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얘는 롤로 되어 있는 메모지 같은 건데 여기 귀여운 마테 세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시바견이고 얘는 고양이고 얘는 고슴도치. 그 다음은 친구인데 어떻게 쓰는 거니? 얘를 떼줘서 아, 이게 아예 접착이구나. 이런 식으로. 음, 귀엽네요. 얘도 하나씩 붙여주면은 이쁠 것 같다. 다음은 이 견출지 애들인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긴 하더라고요. 사실 다꾸를 시작한 지도 별로 안 돼가지고 이번에 장만을 하게 됐는데 이런 식으로 살짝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고 음, 장수는 되게 많아요. 열다섯 장씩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세 종류를 다 사봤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한번 유용하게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아, 그 다음에 견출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얘는 데코 견출지인데 이런 식으로 달력에 표시하거나 이렇게 중요한 부분에 붙여서 하면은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얘네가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글자 위에 붙이기도 좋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양도 되게 많죠? 역시 가성비가 너무 좋아. 천 원인데 열다섯 장이나 들어가 있으니까. 다음은 아마 이번에 작가 콜라보로 나온 스티커인 것 같은데 찌작가님 데코 스티커더라고요. 스티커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되어 있는데 원래는 이런 스마트폰이나 카드 꾸미는 용도로 나온 거래요. 그렇지만 저는 다꾸에 써볼 예정입니다. 색깔도 쨍해서 되게 이쁘죠? 세 장 들어있고 다 같은 디자인입니다. 하나하나 다 칼선 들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다음은 이 스티커입니다. 얘는 스티커랑 봉투랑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인데 저는 아마 스티커만 쓸 것 같네요. 봉투는 한 장 들어가 있고 종이가 아니라 약간 어이구, 이런 재질이구나. 여기다가 스티커 넣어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운 일러스트도 들어가 있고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열고 닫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커는 이 사각 스티커 두 종류랑 이런 스티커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뭔가 힙하다. 그러네. 힙도그라 써있네. 얘도 되게 자주 쓸 것 같아요. 얘네는 여기 넣어주도록 할게요. 쏙 들어가네. 이렇게. 얘도 제가 처음 보는 스티커라서 바로 집어왔는데 제가 다이소를 잠깐 안 간 사이에 뭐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얘는 총 두 장이 들어가 있고 투명 스티커인 것 같죠? 캐릭터 스티커 말고도 중간에 이런 문구 스티커도 많아서 자주 쓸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는 메모지인데 위에서 떼어서 쓰는 형태로 되어 있고 색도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딱 하나 사온 빈티지 스티커인데 사실 얘는 산지 좀 된 앤데 아직 뜯어보질 않았어요. 이렇게 총 네 장이 들어있는데 디자인은 두 가지. 이렇게 얘도 약간 메모 느낌의 스티커가 많죠. 그 다음은 이제 캐릭터 스티커들인데 자, 이렇게 또 많이 나왔더라고요. 사실 얘랑 얘는 나온 지 좀 됐던 것 같고 일단 알파벳 스티커 먼저 한번 봐볼게요. 아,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알파벳인데 색깔이 총 네 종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파란색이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쁘니까. 알파벳이 총 두 번 반복이 되고 밑에는 하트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과일 알파벳 스티커인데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역시나 많죠? 다섯 가지 이렇게 있는데 살짝 펄이 들어가 있어요. 보일라나? 보면은 어, 디자인이 살짝 다르네요. 글자 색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방금 봤던 과일 알파벳이랑 다른 타입의 알파벳 스티커인데 얘는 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은 이렇게 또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펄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스티커. 얘는 쓰리디로 되어 있는 스티커인데 무려 여섯 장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디자인도 달라요. 자, 두 장씩. 얘랑 얘는 하트 위주로. 음, 얘는 세 장인데? 오, 개꿀. <laughs> 어, 저는 총 일곱 장을 받았어요. 자, 이렇게 하트. 그리고 도형도 들어가 있고 약간 이런 나무나 별, 해 이런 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구름 스티커 너무 예쁜데? 비염이 있어가지고 계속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불편하시지 않게 또박또박 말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친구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여섯 장 들어가 있고 설마 또 일곱 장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얘는 이렇게 귀엽죠? 얘는 유태 스티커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뭔가 제가 한 번 더 살 의향이 있어요. 자주 쓸 것 같아. 이렇게랑 친구랑 친구. 아쉽게도 얘는 여섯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친구입니다. 얘는 쿼카 같죠? 쿼카. 얘는 다 다른 디자인으로 한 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귀엽다. 얘도 테두리. 어, 테두리는 없습니다. 이렇게 배경에만 테두리가 들어가 있고 약간 여름 느낌 나는 그런 스티커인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 먹고 있는 볼이 너무 귀여워. 이거는 약간 베이커리 같은 느낌인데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여기도 따로 들어가 있어요. 이 안경이. 그 다음은 겨울, 겨울 분위기. 이런 오브젝트들이 되게 생각보다 섬세해요. 눈사람도 있고 귤도 들어가 있네요. 귤. 그 다음 이 친구입니다. 얘는 축하 스티커 팩이라는데 얘는 펄이 살짝 들어가 있네요. 얘는 케이크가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토끼 친구들, 토끼 풍선이랑 이 스티커는 여기 큰 화환이 아주 들어가 있습니다. 눈이 너무 초롱초롱하네. 원하는 선물을 받았나 봐요. 그리고 이거는 케이크 위주로 들어가 있고 보면은 아까 얘랑 다른 디자인의 포스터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오, 얘는 케이크 단면이 아주 디테일합니다. 알록달록. 이렇게 총 네 장. 얘도 축하 스티커 팩인데 얘도 펄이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곰돌이, 곰돌이가 나오네. 음, 이거랑 이거. 얘는 여기 알파벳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얘는 케이크. 어, 얘는 진짜 데코 스티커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케이크도 종류가 되게 많죠? 좋습니다. 이렇게. 이 친구, 이 친구도 사놓고 제가 아직까지 안 뜯어봤는데 얘는 자석 클립이에요. 사실 자석을 쓸 일은 없는데 이렇게 찝어놓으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이런 거 쓸 때 옆에 그냥 이렇게 찝어놓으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몰라, 사실 유용할 것 같진 않은데 그냥 귀여워서 샀습니다. 아니야, 잘 쓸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haul은 다 끝났습니다. 많이 산 것 같은데 되게 빨리 끝났네. 제 다이소 haul 영상은 처음 찍는데 재밌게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다꾸를 시작한 지 별로 안 된 만큼 좀 더 다양한 다꾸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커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은 좀 더 새로, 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